아, 들려요?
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 아, 목소리 너무 좋으시네요.
어디 갈까요? 아, 네, 고맙습니다.
아, 제 스타일이에요.
어디 갈까요?
네? 뭐라고요?
아, 아, 남, 아니요. 아니요. 남자, 남자 스타일 없, 아, 아니, 아니요.
남자는 좀 별론가요?
<laughs> 아, 제가 남잔데 당연한 거 아닐까요?
아니, 이성 말고요. 동생이나 음, 애인, 애인 하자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
아, 좋다고요?
네. 어디 갈까요?
저도 좋아요.
아, <laughs> 아, 그렇게 올 줄 알아요.
일 번님이랑 간다면은 어디든 좋아요.
네. 어, 가고 싶으면 찍으세요. 저 잘 못해가지고, 진짜로.
저도 진짜 못하는데요?
따라갈게요. 알아요?
저 사실 이 주 전에 배틀그라운드 샀어요.
네, 잠깐만요.
차 타고 바로 빠지죠?
네. 네. 어, 차 있으면 일로 와서 털어도 될 것 같은데?
어딜요?
여기 우선 사람이 없어요. 여기 우선. 사람이 없고, 첫 번째로.
첫 번째 자기장 그럼 나오는 거 보고 가요.
네네. 저 일로 와요. 일, 일로 와도 될 것 같은데? 아닌가?
일단 얘네 차 타고 그쪽으로 가요.
네, 유에이스 이렇게.
다시 오는데? 뭐지?
네, 이, 근데 이쪽에 떨, 떨어져 있다가
Nope, nope, nope. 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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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 Nope, nope, nope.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 Nope, nope.
계세요.
아, 저 사랑한다고요? 아, 잘못 들은 거겠죠?
아, 살아 계세요.
아, 살아계시다고요?
살아 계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네. 어, 아니요, 아니요. 살아 계셔야지. 그래도, 근데 총이 얼마 없어가지고.
일구구오님 어서오세요. 천구백구십오 킬로미터. 아, 오케이. 확인. 반갑습니다.
가까운 데 샷건.
네, 피씨로 해요. 유튜브 채널 보면은 어젠가? 어저껜가? 어젠가? 어제 한 거 올라와 있을 건데. 저 게임용 컴퓨터는 천팔십 티아이고요. 송출용 컴퓨터는 천팔십이에요. 저는 컴, 게임을, 컴퓨터를 할 때, 방송을 할 때 컴퓨터 두 대를 쓰기 때문에. 에? 왜 조용히 왜요? 제가 좀 많이 엄청난 장비, 장비충이라. 저는 카카오, 아프리카, 트위치, 유튜브, 스게 이렇게 다섯 개거든요.
아, 자기장이 너무 좋아가지고.
근데 지금 옛날 무서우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 있을래요.
여기. 어, 어. 긴 하거든요, 되게.
네. 좋다. 베린이. 베린이 너무 좋아요. 나 솔직히 오버워치 재밌는 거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제 하, 잘, 나랑은 별로 잘 안 맞는 것 같아. 카베요, 스베요. 지금 이거는 스팀배그, 아니, 카베예요, 카베. 팀이 쏘면 공격돼요? 네, 공격돼요. 내가 잘못해서 사람 쏘면 맞아요. 어? 어?
응?
왜 후라이팬인데 왜 안 막아지죠?
아니야. <laughs> 움직여서 그래요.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.
저, 저, 제가 이거 하나 드릴게요. 그리고 최소한 제가 저분보단 잘하지 않, 않겠습니까? 네? 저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? 예? 예! 물어보, 물어보자고요? 뭐 어떻게 알아요? 못한다고 할걸요? 저분? 일본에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뒤쪽, 뒤쪽 보죠. 어떤 거야?
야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나요? 저 이십 대 중반.
어? 구십사 년생?
왜요? 아니에요. 그거보다 좀 더 빨라요.
빠르다고요? 구십오 년생?
네. 아니요, 아니요. 구, 구사보다, 구사보다 좀 더 어려, 아, 나이가 많아요.
솔직히 스물여덟 보고는 중반이라고 안 하니까. 여섯은 아닙니까? 여섯?
아니요. 여덟.
여덟이십니까? 근데 중반이십니까?
네. 아이, 중반이라고 해야죠. 이제 곧 후반이라고 해야 돼.
아, 양심 없, 양심, 양심 없으신, 양심 없으시네요.
<laughs> 저기요.
한 달 있으면은 아홉 수시잖아요.
한 달 뒤에, 한, 아, 그러니까 한 달 뒤에 후반으로 가는데 지금이라도 중반 해야죠. 아, 그거 너무 하시네.
<laughs> 싸. 제 친구가 옆에서 사실 이거 보고 있는데 그쪽 얘기하는 거 듣고 뭐라 하는지 알아요?
네. 뭐래요?
쏴버리래요.
아, 싸버리라고요?
네, 뚝배기 날려버리라는데요.
그 친구는 군필이에요?
네?
친구 군필이에요?
어, 친구 군필이냐고요?
친구는? 네.
가질 않아요. 네.
아, 그러면 말하는 사람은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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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, 저는 군필이고요.
군필? 네.
어, 친, 그, 말한 친구는 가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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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아, 그럼, 그럼 옆에서 할 말도 없네. 그 군대 안 갔다 왔다는 거 아니에요? 말한 친구는 옆에서?
네네네, 군대 안 갔다 왔죠.
아, 그럼 말도 하지 말라. 어, 군대도 안 갔다 왔는데 그런 얘기.
아, 군대 안 갔다 왔으면 말도 하지 맙니까? 아, 그러면 여, 지금 여성분 비하하신 겁니까?
아, 네. 아, 여성, 아, 여성, 여성, 여성인지 몰랐죠.
아, 그쵸, 그쵸.
남성이었으면 그랬지만, 또 여성이면,
아, 그쵸. 몰라서 얘기하신 거죠? 네.
네. 아, 당연하죠.
아니, 아니, 사실, 네, 네네.
아, 저, 네. 저 여, 여성인 줄 알고.
조금, 네. 여성인 줄 알고요? 윤진님 어서오세요.
네. 아니요, 아니요. 님 말고.
찡긋찡긋, 어서와요.
나 말한 사람이요.
아, 네, 맞아요.
네, 나,
제가 한 가지 딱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거 치킨 먹으면 연락처 주십니까?
어떤 거? 제 연락처를요? 왜요? <laughs> 잠깐만. 차라리 그-
왜요? 연락 주세요.
제 연락처요? 연락처 줘요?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진짜로.
어, 거짓말 안 치고 줄게요.
정말로요. 알겠어요. 저 스물다섯 살이거든요, 형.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
아,
형 연락처를 제가 꼭 따고야 말 거예요.
네.
아시겠죠?
아, 근데 딸려는 이유가?
아, 목소리가 마음에 들어서요.
<laughs>
왜요? 목소리 마음에 들어서 떠난.
나 스트리머나 이런 거 아니에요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gasps> 아니에요. 그 무슨 말이에요?
그러니까 스트리머나 이런 거 아닌데 연락처가 궁금하면 뭐 어디 살아요? 뭐 수도권?
저 대구 살아요, 대구.
아니면 지방? 대구, 아, 대구 멀다.
괜찮아요. 저 차 있어요. 금방 가요, 형.
아, <laughs> 네, 서울 인천 쪽에 사는데.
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. 뭐, 한, 뭐, 한 달에 한두 번씩 놀러 갈 수 있잖아요. 그쵸? 가면은 저희 치킨 사주실 거잖아요. 그쵸?
어, 마, 어, 만약에, 어, 만약에 오면은 밥 한 끼 같은 거 사주는 건 어렵지 않죠.
아, 진짜요? 알겠습니다, 형.
저도 직장을 갖고 있으니까.
저 꼭, 꼭 치킨 먹어보도록 할게요, 형.
어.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안 먹어 나한테 연락해요.
스물두 명 잡으면 되잖아요. 그쵸?
그냥 여기서 그냥 나무 하나 끼고.
어? 어, 이 형 퍼주, 퍼주는데?
잠깐만, 차 온다. 번호 나 되게 쉽거든. 쉽 쉬워가지고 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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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네. 저 앞에 까비 까비.
아! 형님 연락 드릴게요, 형.
구칠육.
아니, 아니 저걸 얘기하면 어떡합니까? 예? 형님 그거 얘기하시면 어떡해요, 형님? 형님 그 얘기하시면 안 돼요, 형님. 네? 지금 스무 몇 명이야? 지금 한 열 몇 명이 보고 있단 말이에요, 형님. 오케이. <laughs> 아, 이두다님, 아, 저기 아까 그분 목소리 자기 취향이라고 외우시는 거 아니죠? 네, 연락하는 거 아니죠?
Oh, the grass is greener everywhere you look. So many.